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팔레트를 요렇게나 많이 가지고 왔어요. 요즘 신상 팔레트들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conceptual한 것도 많이 나오고 그중에서 뭐 하나 추천해달라고 하면 딱 집어서 추천드리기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데일리로 좀 깔끔하고 무난무난한 음영 메이크업 좋아하는 분들, 이것저것 쓰기보다는 하나 정착해서 쭉 쓰시는 분이라면 저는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바웃톤 리턴 투 베이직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오 구 팔레트로 다섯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냥 봐도 눈이 편안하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베이직한 색감에 전 컬러 모두 매트한 질감이라 더욱 부드러워 보이는 것 같고요. 그냥 순서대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베이스부터 중간 음영, 딥한 음영까지 뭐 하나 튀는 거 없이 굉장히 조화로운 컬러 조합이에요. 진짜 어떻게 조합하든 무드 있는 데일리 음영 메이크업 뚝딱이고요. 호수에 따라서는 블러셔라든지 아이라이너, 쉐딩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작지만 기본기가 아주 탄탄한 팔레트였어요. 오늘도 다 이 팔레트 사용한 거거든요. 이후에 메이크업까지 같이 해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호 클래식 컬러는 가장 베이직하고 명도가 높은 편이어서 기본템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피부톤이 밝은 분들, 너무 딥한 음영은 좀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호 소프트 컬러도 베이직한데 뮤트기를 은은하게 머금고 있어서 눈매가 더욱 부드러워 보이더라고요. 데일리하면서도 세련된 무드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삼 호 레디언스는 묘하게 뮤트한 피치 브라운 색감이에요. 이 컬러는 청순하면서도 빈티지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사 호 서린은 muted 로즈, 미지근한 모브빛의 오묘한 조합이에요. 채도가 가장 두드러지는 컬러기도 했는데 그렇다고 동동 뜨지 않고 적당히 톤 다운돼서 좋았어요. 여기까지 기존 네 컬러였고요. 여기서 신상 두 컬러가 출시됐어요. 기존 컬러들은 웜쿨 어디 한쪽에 크게 치우쳐지지 않은 편인데 이번에는 확실히 웜쿨이 보이고요. 확 딥해지면서 가을, 겨울에 더욱 그윽하고 분위기 있는 룩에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오 호 카푸치노는 정말 커피향이 날 것 같은 따스하고 진한 브라운 컬러를 모아놨어요. 진짜 가을 그 자체, 가을 웜이시라면 무조건 구매하셔야 됩니다. 육 호 던은 뮤트기를 듬뿍 머금은 애쉬 브라운 컬러들이에요. 제가 참 좋아하는 무드의 컬러들이라 요즘 데일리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바웃톤 리턴 투 베이직 섀도우 팔레트 제형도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게 캐시미어 매트 텍스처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부드러워서 진짜 크리미하다고 느껴질 정도인데 보통 이런 제품들이 양이 많이 묻어나가지고 양 조절을 따로 하지 않으면 생각보다 발색이 확 진해지거나 얼룩덜룩 뭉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피부에 스미듯이 고르게 밀착돼요.
발색도 보이는 컬러 그대로 발색되는데 텁텁함이 없습니다. 특히 스머징이 잘 돼서 얇게 밀착되다 보니까 피부가 살짝 비치듯이 발색되거든요. 매트지만 그런 텁텁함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부어 보이거나 동동 떠 보이지 않아서 좋았어요. 정말이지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딱입니다. 여리여리하면서 자연스럽게 좀 무드 있어 보이는? 그럼 이제 베스트 컬러인 사 호 서린이랑 제 최애 컬러인 육 호 던 컬러 사용해서 메이크업까지 해볼게요. 먼저 사 호 서린 컬러로 데일리 로즈 메이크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요 순서 그대로 쭈루룩 사용해줄 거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물들듯이 음영이 쌓여요. 먼저 헤이미쉬 컬러 사용해서 눈 전체적으로 유분기 잡아주는 용으로 사용해주고요. 눈 아래에도. 그리고 다음 어도러블 컬러 사용해서 메인 베이스로 확실하게 음영감을 올려줄게요. 이것도 눈 아래에 가볍게 쓸어줘요. 그리고 원썸 컬러, 이거는 살짝 찍어서 눈 중앙 위주로 로즈빛을 더해줘요. 그리고 이 컬러는 눈 아래 삼각존에만 살짝 해줍니다. 그러면서 눈두덩이랑 살짝 연결되게. 그리고 어프리시티는 로즈에 살짝 톤 다운되면서 모브빛이 더해진 컬러인데 눈 앞뒤로 음영 주면 오묘하니 너무 예뻐요. 개인적으로 이 팔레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작은 브러쉬 사용해서 눈 안쪽. 마지막 덜시 컬러로는 아이라이너로 사용해줄 거예요. 이렇게 새초롬하게 사선으로 살짝 올려줬어요. 살짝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남은 양은 가볍게 이렇게 훑어줘요. 그러면 아이섀도우 끝입니다. 이런 로즈빛 섀도우들이 자칫 부어 보이기 쉽거든요. 근데 서린 컬러는 너무 붉지 않게 적당한 채도감이고 막 차갑다거나 더워 보이지 않아서 무쌍이시거나 저처럼 눈두덩살 많은 분들 그리고 피부톤이 어두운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컬러는 블러셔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두 컬러 섞어 사용할 거예요. 여기 눈 아래 앞볼 위주로 살짝만 올려줄게요.
제가 원래도 팔레트로 블러셔까지 해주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 보면 또 하나하나 크기가 크기도 하고 이렇게 일렬로 쭈르륵 있어서 저는 이렇게 두 개 섞었지만 뭐 취향에 따라 이렇게 세 개를 섞을 수도 있고 이렇게 세 개를 섞을 수도 있고 이런 일반적인 블러셔 브러쉬로도 그냥 슥슥 굴려주기 좋더라고요. 그 대신 발색이 잘 되기 때문에 털어서 양 조절해준 다음에 사용해줍니다. 여기에 마스카라, 브라운 마스카라 사용해주고요. 말린 장미 립 컬러로 마무리할게요. 다음으로는 육 호 던 컬러 사용해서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해볼게요. 이것도 첫 번째 컬러로 가볍게 유분 잡아주기. 스모키는 특히나 뭉치면 안 되기 때문에 유분기를 꼼꼼하게 잡아줘야 돼요. 눈 아래까지. 그리고 중간에 포키 컬러로 베이스. 눈 아래에도 넓게 넓게. 그리고 두 번째 미스티 컬러 사용해서 중간 음영을 줍니다. 음영이 확 들어갔죠? 눈 아래는 속눈썹 바짝 붙여서. 그리고 나이트풀 컬러 사용해서 여기 눈 끝쪽 이렇게 사선으로 확장시켜줍니다. 눈 앞머리. 그리고 남은 양으로 삼각존까지. 그리고 오늘 따로 아이라인을 그리기보다는 가장 진한 컬러 사용해서 이렇게 양 조절해준 다음에 살짝씩 굴려가면서 이렇게 더 딥한 음영을 줄 거예요. 눈앞이랑 이렇게 눈 가까이에도 한 번씩 쓸어주고요. 눈 아래에도 속눈썹 가까이에만 해줘요. 그리고 눈 쪽에 이렇게 음영이 빡 들어가 보이니까 코 쪽 쉐딩이 약한 것 같아서 포키 컬러 이렇게 쉐딩으로도 활용해요. 코끝에도. 그리고 쪽빛한 브러쉬 사용해서 애교살도 살짝 끊어줄게요. 그리고 뷰러 해주고 이번엔 블랙 마스카라. 너무 진해지지 않게 속눈썹에 얇게 묻어나는 마스카라 선택해주고요.
그리고 블러셔도 어바웃톤 블러셔 사용할 거예요. 어바웃톤 플러피 웨어 블러셔 베일 피치 컬러. 이렇게 광대를 감싸듯이. 그리고 입술은 누디한 립 펜슬 사용해주고 다크한 melting lip을 덧발라줬어요. 그러면 두 번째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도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어바웃톤의 리턴 투 베이직 섀도우 팔레트 소개드리면서 두 가지 메이크업 룩까지 보여드렸어요. 이 팔레트의 첫인상도 그렇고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느꼈던 게 데일리로 사용하기 정말 좋아요. 무펄 러버로서 또 제가 쉐딩으로 아이 메이크업까지 해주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만큼 간단하고 깔끔한 메이크업을 선호하는데 이게 진짜 데일리로 쓰기 좋았어요. 진짜 <laughs> 영상 내내 얘기하는 것 같지만 이 컬러도 그렇고 구성도 그렇고 데일리로 쓰기 정말 좋습니다. 또 음영 메이크업 좋아하는 분들 진짜 색조합 필요 없이 마음대로 이렇게 쭈루루 사용해주면 돼서 귀차니스트, 바쁜 직장인분들, 초보자분들에게도 강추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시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편하게 댓글로 물어봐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